와, 진짜 이게 없는 옵션이 없잖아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 열선, 통풍에 전좌석, 메모리 시트에 빌트인 캠에 디지털 계기판에 전자 parking, auto hold, 차로 중앙 유지에다가 smart cruise control에다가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어? 와, 미쳤다.
왜 이렇게 중얼중얼대?
<laughs> 형은 당연히 형님, 이게 말이 안 돼요.
그렇지 나는.
이게 만 킬로미터에다가 이십삼 년형이에요, 얘가. 근데 얼마 감가됐는 줄 알아요? 이천팔백만 원 넘게 감가됐어요.
와.
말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진짜 가성비가 미쳤다니까요. 신차 같은 중고차를 구입하시는데 이런 차 사셔야죠. 자, 이십삼 년형이에요. 주행거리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옵션 빵빵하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공간감 한번 봐주세요. 너무 좋잖아요. 이런 차를 중고차로 구매하실 때 흐뭇하실 것 같아. 기분 좋으실 것 같아. 자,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와, 차 진짜 너무 좋다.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근데. 와, 차 좋다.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 차 너무 새 건데요? <laughs> 뭐 이렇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해요, 진짜로. 그 색상이요, 얘가 사이버 그레이 색상이거든요. 요새 이제 뜨고 있는 색상이잖아요. 색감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감가상각이 무지막지하게, 와우, 진짜 미쳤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감가상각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 가격만요, 무려 오천구백이십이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요, 이천팔백만 원 이상이 감가가 된 금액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등록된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long range exclusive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가요, 아주 끝장납니다. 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한 준신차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즘 대세 색상 사이버 그레이 색상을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독특하면서도 도시적이면서도 미래에서 온 차량 같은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해요. 돌팀 현상이 하나 없어요. 그냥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와, 진짜 깨끗해요. 제가 진짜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그냥 깨끗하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전면부 도장 상태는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스마트 센스까지 적용되어 있는 신차 가격만 무려 오천구백이십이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요. 가격은 정말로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요, 마지막에 가격 오픈까지 꼭 듣고 나가시지 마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laughs> 바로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안 할래? 아, 그냥 깨끗해. <laughs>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십구 인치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립스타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그냥 깔끔해. 그냥. 뒷도어 쪽 역시 그냥 깔끔해요. 자, 커튼까지요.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 이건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준신차급 차량에서만 나오는 겁니다. 자, 외관 상태는요, 제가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색상도 너무 이쁘잖아요. 사이버 그레이 색상에 블랙 톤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요, 너무나도 세련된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이고요. 이 차량을 중고차로 구매하실 때는요, 취득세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백사십만 원에 취득세 감면까지 벌 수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 후면부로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어우, 제가 또 빼먹었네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이십삼 년형 아이오닉 파이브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합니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요건 아닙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 쪽으로 보시게 되면 짐을 싣기 때문에 막 손상되거나 파손된 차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주행거리만큼이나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와우, 가정용 충전기가 있네요. 이것도 돈 주고 사시려면 사십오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자, 이것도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깔끔한 모습의 아이오닉 파이브고요. 요새 이제 차박이나 캠핑도 전기차로 많이 하세요. 공간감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 공간감 좋다. 와, 오늘 밤도 늦었는데 여기 한숨 자도 될 거. 야, 공간감 너무 좋고요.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널찍하다니까요. 또 실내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와우, 신난다 신나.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 그냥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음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요, 문콕이 하나 없습니다. 뒷도어 쪽 역시 문콕이 하나 없어요. 커터까지요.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 어, 외관 상태는요 완전 신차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 신차급은 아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차음점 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우, 전차주님께서 한번 방심하신 것 같아요. 자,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관리해 주신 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한 준신차급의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이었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점검 항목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감속기, 구동 모터까지 십 년에 십육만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그거 재밌어요. 이렇게 충전할 때도 이거 딱 버튼만 눌러주면 아, 이렇게 문도 열리고, 아, 간지다 아닙니까? 간지? 그리고 살짝만 툭 눌러주면 닫히고. 아, 좋아. 역시 미래형 차예요. 아이오닉 파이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다 신나. 자, 아이오닉 파이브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에 탑승을 했는데요. 신나다 신나. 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습니다. 거의 사용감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당연히 없습니다. 그냥 미세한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좌석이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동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많이 적용되어 있어요. 또 이쪽에서도 이렇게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런 데 보시면은 아, 아직 비닐도 안 뜯었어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당연히 이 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스티커는 이렇게 다 제거를 안 하셨네요. 구매하셔가지고요, 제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이오닉 파이브가 공간감이 너무 좋잖아요. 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넉넉한 모습에 일 열로 이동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요, 와, 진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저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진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허벅지 받침, 전동 시트 상태, 조받침도 잘 동작되네요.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전자 파킹, 차체 자세 장치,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원터치 릴렉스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실내 탑승하시죠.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 너무 고요해요. 에어컨 소리만이 들리고 있어요. 역시 전기차 너무 좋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세요. 대시보드 상태, 뭐 스티커 흔적이라든지 끈끈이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가요, 사백육십사 킬로미터 가능합니다. 앵꼬등 들어와 있고 그러면은 썩내시는 형님들도 계시거든요. 사백육십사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만 육백이십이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마다 상황에 맞게 또 계기판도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차로 중앙 유지도 가능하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차량 들어가시면은 요 마크 있잖아요. 속도 제한. 요게 뭐냐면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거든요. 이게 외국인들이 너무 부러워해요. 왜냐면은 이제 이런 기술들이 없거든. 현대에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의 백이십 킬로미터로 맞춰놓고 쫙 고속도로를 막 달려. 내 카메라가 백 킬로미터야. 도로가 백 킬로미터야. 그러면 속도를 얍삽하게 줄여주는. 그리고 지나가면 다시 백이십 킬로미터로 가고. 이게 외국인들이 그렇게 부러워한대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원까지 적용돼 있습니다. 너무 좋아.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어서요. 좋은 점이 뭐냐면 여름철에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 여름철 뜨거워지고 막 겨울철 춥잖아요. 새벽에 출근하시는 형님들 따뜻한 집에 있다가 차로 딱 갔는데 엄청 추워. 회사 가기 싫을 수도 있거든요. 블루링크를 이용해서요, 원격으로 시동 걸어놓고 공조장치 조작해서 탑승 전에 따뜻하게 여름철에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형님 누님들이 아주 선호하십니다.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캡 적용되어 있고요. 딱 들어가시면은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됩니다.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이용 많이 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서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티맵 같은 경우에 칠 점 이상이면 팔 퍼센트, 백 점일 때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컨 히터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능들이 많아요. 전좌석 메모리 시트에다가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거든요. 자, 운전석 쪽 열선, 통풍, 보조석 쪽 열선, 통풍, 후석까지 다 조절이 가능해. 구매하셔가지고요, 딱 사용해 보시면요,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십이 볼트 시거잭, 수납 공간 어우, 잘 들어가 있어요. 수납 공간이 너무 풍부해. 조절이 가능하잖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 타고 놀면 안 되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가능하다라는 거. 충전 단자 두 개, 그리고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자, 암레스트 공간도 깔끔하게 옵션까지도 빵빵하고, 와, 진짜로 유류비 저렴하게. 요새 이제 전기차 보조금이 완전 줄었잖아요. 차 같은 그 전기차 구매하시는 붐이 일어났다니까요, 진짜로. 가성비 있는 금액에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나가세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차를 보고 있으면요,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 진짜 주행거리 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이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에 엘이디 헤드램프에 색상은 진짜 미쳤습니다. 준신차급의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등록된 현대의 아이오닉 파이브 long range exclusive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옆에 보이는 아이오닉 파이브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삼천백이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신차급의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를 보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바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옆에 보이는 아이오닉 파이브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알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